주방 보조가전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이 주방 보조 수납장은 탕비실, 뷔페장, 냄비 등 다양한 주방 가전과 식기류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합니다. 원목 소재로 제작되어 견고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며 2단 도어 서랍형 구조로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. 상부장과 하부장, 선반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건조가 잘 되는 뛰어난 통기성도 장점입니다. 고객들은 건조가 잘 되어 라는 긍정적 평가를 남기며 실용성과 내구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. 베스트 리뷰 선정 시 네이버페이 1만 포인트 증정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깔끔하고 실용적인 주방 정리의 완성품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